안녕하세요, 원필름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한 오후 다섯 시가 좀 넘은 시간인데요. 미세먼지가 좀 있는 날이어서 그런지 날이 좀 흐리네요. 오늘 제가 가볼 맛집은 김포 한강 신도시 장기동에 위치해 있는 파파스시입니다. 이렇게 뭐 아파트 단지랑 이 주택가 사이에 위치해 있는 이 초밥집인데요. 김포 파파스시는 가성비가 좋다고 소문난 스시집입니다. 이 몇 년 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막상 이번에 첫 방문을 해보는 곳이기도 합니다. 김포 파파스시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 반부터 오후 열 시까지이고 브레이크 타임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 매주 월요일은 휴무입니다. 메뉴판도 가게 앞에 이렇게 있어서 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오마카세 스시비를 주문해서 먹을 계획입니다. 김포 파파스시는 뭐 사시미도 있고 그러는데요. 어, 일단 단품 초밥은 따로 팔지 않고 오마카세, 즉, 어, 주방장님께서 코스로 주는 것만 선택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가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는 사 인 테이블 세 개와 다찌석이, 어, 기역자로 해서 있더라고요. 제가 한 다섯 시 반 정도 들어갔는데 저보다 먼저 와서 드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기본 세팅은 이렇습니다. 이 물수건 주시고 녹차물을 이렇게 주시네요. 이 초밥집에서 녹차를 주는 거는, 어, 새로운 초밥을 먹을 때마다 맛을 잘 느낄 수 있도록 입안을 헹구기에 좋기 때문에 주는 이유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먼저 장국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국은 일반 스시집보다 더 진하니 꽤 맛있는 장국이었습니다. 샐러드는 싱싱하고 소스 새콤하니 입맛 돋아주더라고요. 이거는 장무시인데요. 계란찜이죠. 부드럽고 해산물도 어느 정도 좀 들어가 있어서 식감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장무시가 아주 뛰어나다고는 할 수 없더라고요. 당연히 스시집 왔으니까 술도 한잔 해줘야겠죠? 생와사비, 절임생강, 뭐 락교, 단무지도 뭐 상태 다 괜찮았고요. 셰프님께서 바로 광어 초밥부터 이렇게 주시네요. 광어 초밥 네타 아주 좋아 보이고 맛있어 보입니다. 맛은 어떨지 바로 먹어보고 싶었는데 셰프님께서 여기 굉장히 혼자서 하시는데 바쁘게 손놀림도 빠르시고 바쁘시더라고요. 네, 그럼 영어랑 광어 초밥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는 파파스시인데요. 여기가 왜 좋다고 사람들이 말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이게 광어초밥 먼저 먹었었는데 되게 쫄깃하니 맛있었어요. 그리고 이 집 보니까 이 스시에 사용하는 네타들, 이 두께감이들 숙성 정도도 좋고, 그리고 샤리, 이 밥도 약간 작은 사이즈로 뭉쳐져서 입안에 들어가면은 풀리는 맛이 괜찮았습니다. 원래 다찌석에 앉아서 초밥을 먹을 때는 이렇게 손으로 먹는 게 에티켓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어서 아부리 생새우 초밥이랑 광어 초밥을 또 주셨네요. 생새우 초밥 이거 아 진짜 맛있더라고요. 불맛 나고 되게 그 살아있는 새우가 좋았습니다. 뭐 계속해서 뭔가를 하고 계세요, 셰프님께서는. 이게 다찌석에 앉아 있으니까 이렇게 보는 재미도 좋아요. 도미초밥도 나왔습니다. 도미초밥은 어, 참돔인 것 같고요. 이게 껍질까지 있어가지고 식감 좋고 어, 역시나 숙성 상태도 좋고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타코와사비 초밥도 나왔습니다. 타코와사비 너무 톡 쏘지 않고 적당한 맛이 한 입에 먹기 좋았고요. 광어초밥은 뭐 앞에서도 잠깐 이야기를 했지만 맛있어요. 이어서 바로 연어 머리 구이가 나왔습니다. 보통 메로구이랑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는 메로 뭐야 연어 머리 구이가 나오는군요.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고요. 그 데리야끼 소스라고 해야 되나? 이게 적당하게 발라져 있어가지고 어 되게 담백하니 맛있었습니다. 단맛도 있고 이게 적당하게 퍽퍽하지도 않고, 새우 초밥 이렇게 뭐야 초밥 먹다가 중간에 이거 생선구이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이어서 어, 아부리 연어 초밥이랑 한치 날치알 초밥도 나왔습니다. 한치 이 초밥 되게 실력 퀄리티 되게 좋았어요. 연어 아부리도 맛있었고요. 그리고 참치 초밥이랑 광어 초밥도 나왔습니다. 참치 초밥 이거 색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정말 이 참치 뭐 참다랑어 속살 같은데 이 되게 좋았고, 이 광어 초밥도 지느러미 살짝 붙어있는 부분이 훨씬 더 쫄깃하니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참치초밥은 약간 네타가 얇은 게 좀 아쉬웠습니다. 셰프님께서는 이 주방이랑 이 안쪽 주방이랑 왔다 갔다 한다고 바쁘시더라고요. 그리고 황새치 뱃살 초밥이 나왔습니다. 이 참치초밥도 그렇고 황새치 초밥도 그렇고 이 해동 상태 좋고 누구나 먹으면 아 맛있구나 라고 할 것 같더라고요.
이번에는 초새우 초밥도 나왔습니다. 초새우 초밥도 사이즈 괜찮고 저기 뭐야 먹기에 맛있었어요. 여기 파파스시에서 제가 오마카세 스시 B를 선택한 이유가 바로 이 장어 한 마리 덮밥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장어 한 마리 그대로 다 올려져 있고 장어 밑에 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갖고 이게 처음에는 아 약간 좀 비리거나 이상하지 않을까 걱정을 했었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젓가락으로 이렇게 쉽게 분리도 되고 뭐 가시 같은 것도 느낄 수 없고 너무 좋았어요. 이어서 튀김이 나왔습니다. 튀김은 깻잎, 새우, 고구마가 나왔는데요. 깻잎 튀김 아주 바삭하고 새우튀김도 껍질 없이 있어서 새우 크기도 좀 큰 편이고 맛있었고요. 고구마 튀김도 뭐야 담백하니 맛있더라고요. 튀김은 이 간장에 찍어서 드시면 됩니다. 근데 전 그냥 먹었어요. 네, 드디어 끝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계란말이랑 지라시 초밥이 나왔습니다. 이 지라시 초밥은 참치, 광어, 연어가 들어가 있고 깨랑 이 참기름 소스까지, 참기름까지 들어가 있어서 고소하니 한 입에 먹기 딱 좋았어요. 이거 오랜만에 지라시 먹으니까 아, 너무 좋더라고요. 색깔도 이쁘고요. 그리고 계란말이는 어, 적당하게 단맛이 있으면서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후식이 나오고 모밀이 나왔습니다. 전 이 후식은 약간 양갱이 같은 그런 맛인데요. 어르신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단맛입니다. 그리고 모밀은 우동과 모밀 중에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저는 어, 우동 대신에 시원한 모밀을 선택해서 먹었습니다. 모밀도 이게 장국이랑 모밀장이랑 모밀면이랑 어, 나쁘지 않았고요. 그냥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젓가락 크게 그냥 한 번에서 먹으면 다 먹을 수 있는 그런 정도라고 할까요? 이번에 처음 파파스시를 방문해 봤는데요. 왜 가성비가 좋다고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가격에 이 정도 나오는지 구하기 힘들거든요. 그럼 이만 리뷰를 마치겠습니다.